여러분, 혹시 당뇨 진단을 받고 흰 쌀밥 대신 현미밥 먹고 과자만 끊으면 되겠지 하고 안심하고 계셨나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었던 바로 그 음식이 내 췌장을 조용히 망가뜨려 암을 키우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설마 그럴 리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17년간 시니어 건강재활센터에서 팀장으로 근무하며 수천 명의 당뇨 어르신들을 상담해온 내분비 전문 팀장 엄덕환입니다. 저는 그동안 식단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는데도 혈당이 잡히지 않고 결국 췌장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석 달 전 60대 중반의 한 남성분이 거의 울상이 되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당화혈색소가 10.2%를 넘어 담당 의사로부터 이제 약으로는 끝났습니다. 당장 인슐린 주사를 시작해야 합니다. 라는 절망적인 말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평생 주사를 무서워하며 사셨던 그분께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죠. 그분은 지난 몇 년간 좋다는 건 다 해보셨다고 했습니다. 비싼 영양제도 먹고 매일 1시간씩 걷기 운동도 하고 밥도 반 공기만 드셨는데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모르겠다며 한탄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의 식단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치명적인 문제 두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마셨던 이것과 식사 후에 무심코 했던 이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건 다 그대로 하시되 딱 그 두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3개월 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은 상기된 얼굴로 혈액 검사 결과지를 들고 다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당화혈색소가 무려 7.1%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의사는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도대체 뭘 하셨기에 수치가 이렇게 떨어졌습니까? 라고 몇 번이나 되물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인슐린 주사 이야기는 쏙 들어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분의 인생을 바꾼 그 결정적인 비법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뇨 환자에서 벗어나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인슐린 주사와 암의 공포에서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오늘의 건강 지혜를 전해드리기 전에 아직 지혜백세의 가족이 아니시라면 채널 구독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과 같이 건강 문제로 고민하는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소중한 나눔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몇 해 전 가을이었습니다. 60대 후반의 한 남성분이 아내의 손에 이끌려 저희 센터를 찾아오셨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은 지 10년이 넘었지만 약을 잘 챙겨 먹고 단 과자나 음료는 입에도 대지 않아서 스스로는 건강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다고 자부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얼굴빛이 미세하게 노랗게 떠 있었고 무엇보다 눈의 흰자위가 탁해 보였습니다. 팀장님, 제가요? 요즘 소화가 잘 안되고 등이 뻐근한데 의사가 당뇨 합병증으로 신경에 문제가 생긴 것 같다고만 하네요. 나이 탓이려니 해야죠. 그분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아주 강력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당뇨 환자가 소화불량과 등 통증을 호소하고 얼굴에 황달 기운까지 보인다. 이건 절대 그냥 넘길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즉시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강력하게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제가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나빴습니다. 췌장에서 이미 꽤 자란 종양이 발견된 것입니다. 다행히 아주 늦은 단계는 아니었지만 조금만 더 방치했다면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될 뻔했습니다. 그분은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나는 단 것만 안 먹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삼시세끼 밥심으로 살고 맵고 짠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게 낙이었는데 이게 내 췌장을 망가뜨릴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게 바로 당뇨 환자가 마주한 췌장 질환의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혈당 수치에만 집중하다가 정작 췌장을 병들게 하는 다른 습관들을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통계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일반인에 비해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최소 2배 이상 높습니다. 그리고 췌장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은 여전히 10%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10명 중 9명은 5년을 채 넘기지 못한다는 끔찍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경각심을 가져야 할까요? 바로 당뇨 자체가 췌장이 이미 지쳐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췌장은 우리가 음식을 먹어도 알아서 인슐린을 조절하며 잘 버텨냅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의 췌장은 이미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과도한 인슐린 요구량에 지쳐서 허덕이는 상태입니다. 이런 췌장에 계속해서 부담을 주는 음식을 넣는 것은 이미 불타고 있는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자, 지금부터 당뇨가 있다면 내 췌장을 지키기 위해 당장 끊어야 할 최악의 음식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마시는 과일 주스와 믹스커피입니다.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십니다.
탄산음료는 안 마시니까 대신 몸에 좋은 과일로 만든 주스를 마셔야지. 혹은 아침에 기운 차리려면 달달한 믹스커피 한 잔은 괜찮아. 정말 그럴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당뇨 환자의 췌장에 가해지는 최악의 아침 테러입니다. 문제는 액상과당입니다. 액체 형태로 들어오는 당분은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밥이나 빵 같은 고체 탄수화물은 위에서 머무르며 천천히 소화되지만 액상과당은 마시자마자 위를 거의 그대로 통과해 장에서 바로 흡수되어 혈당을 수직으로 상승시킵니다. 건강한 췌장도 이 정도의 혈당 스파이크는 감당하기 버거운데 이미 기능이 약해진 당뇨 환자의 췌장은 이 공격을 받고 거의 녹다운 상태가 됩니다. 췌장은 혈당을 잡기 위해 남아있는 힘을 쥐어짜 인슐린을 비상사태처럼 분비해야 합니다. 이런 일이 매일 아침 반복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췌장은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망가져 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와 과도한 인슐린 분비는 몸 전체를 만성 염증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만성 염증은 암세포가 자라나기 가장 좋아하는 토양입니다. 즉, 아침마다 마시는 달달한 음료 한 잔이 췌장암의 씨앗에 물을 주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입이 심심하다면 무가당 보리차나 옥수수수염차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커피가 드시고 싶다면 믹스커피 대신 설탕과 크림이 없는 블랙커피로 바꿔보세요. 처음에는 힘들지만 딱 2주만 실천해 보시면 아침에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국이나 찌개에 밥을 말아 먹는 습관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국과 찌개를 빼놓을 수 없죠. 특히 입맛이 없을 때 뜨끈한 국물에 밥 한 공기 말아서 후루룩 넘기면 속이 든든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 이것은 독약과도 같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큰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트륨입니다. 국과 찌개에는 엄청난 양의 소금이 들어갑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우리 몸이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췌장이 힘들게 인슐린을 만들어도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속도입니다. 밥을 국물에 말면 음식물이 부드러워져서 거의 씹지 않고 넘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소화 흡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서 마치 액상과당을 마셨을 때처럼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습니다. 흰 쌀밥만 먹어도 혈당이 오르는데 이걸 국물에 말아 마시듯이 먹는 것은 혈당 스파이크를 자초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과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최대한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밥과 국은 반드시 따로 드시는 따로 국밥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식사할 때는 의식적으로 30번 이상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셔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관리됩니다. 세 번째, 건강 간식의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면 많은 분들이 사탕이나 과자 같은 군것질은 끊습니다. 그 대신 몸에 좋다고 알려진 다른 간식들을 찾으시죠. 예를 들면 말린 과일, 군고구마, 심지어 떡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당뇨 환자에게는 건강이 아니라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말린 과일을 볼까요? 곶감, 건포도, 말린 자두 등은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당분이 극도로 농축된 상태입니다. 작은 양을 먹어도 엄청난 당분을 섭취하게 되어 혈당을 폭발시킵니다. 겨울철 별미인 군고구마는 어떨까요? 고구마 자체는 좋은 탄수화물이지만 굽는 과정에서 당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주먹만 한 군고구마 하나가 밥 한 공기와 맞먹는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즐겨 드시는 떡은 최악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떡은 찹쌀이나 쌀가루를 곱게 빻아 뭉쳐 만든 정제 탄수화물의 결정체입니다. 소화 흡수가 너무 빨라 혈당을 가장 빠르고 높게 올리는 음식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런 음식들은 췌장을 쉬지 못하게 하고 계속해서 채찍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간식으로 이런 음식들을 먹는 습관은 하루 종일 췌장을 혹사시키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어떤 간식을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간식은 당분이 거의 없는 견과류 한 주모두, 아몬드 등이나 플레인 요거트 또는 오이나 파프리카 같은 채소 스틱입니다. 과일이 드시고 싶다면 말린 과일 대신 당지수가 낮은 생과일, 블루베리, 딸기, 토마토 등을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가공육과 붉은 고기를 즐기는 습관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 쌀밥에 스팸 한 조각 혹은 저녁 식탁에 올라온 먹음직스러운 돼지갈비. 정말 맛있죠? 하지만 당뇨 환자의 췌장은 이 음식들을 보고 비명을 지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스팸, 소시지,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담배나 석면과 같은 등급입니다. 왜일까요? 가공육에 들어가는 아질산 나트륨 같은 첨가물들이 소화 과정에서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독성 물질이 가장 먼저 공격하는 장기 중 하나가 바로 췌장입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도 문제입니다. 붉은 고기에 풍부한 헴철이라는 성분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몸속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육류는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과도하게 분비하게 만들어 췌장을 지치게 합니다. 당뇨 환자의 몸은 이미 만성적인 염증 상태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가공육과 붉은 고기까지 더해지는 것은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격입니다. 해결책은 단백질 섭취의 종류를 바꾸는 것입니다. 붉은 고기 대신 생선, 두부, 계란, 닭가슴살 같은 건강한 단백질을 드세요. 특히 등푸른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당뇨 환자에게 아주 좋습니다. 다섯 번째, 튀긴 음식을 보상 심리로 먹는 것입니다. 평소에 식단 관리 열심히 했으니까 주말에 치킨 한 마리 정도는 괜찮겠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튀긴 음식은 당뇨 환자의 혈관과 췌장에 가하는 최악의 공격수입니다. 음식을 높은 온도에서 기름에 튀기면 최종당화산물이라는 독성 물질이 대량으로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우리 몸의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당뇨 환자는 이미 혈관 합병증 위험이 높은데 여기에 튀김을 먹는 것은 혈관 건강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고지방 튀김 음식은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 췌장은 리파아제라는 소화효소를 대량으로 분비해야 합니다. 이미 인슐린 만드느라 지쳐있는 췌장에 소화효소까지 과도하게 만들라고 요구하는 것은 그야말로 노동 착취입니다. 만성적인 췌장의 과로는 췌장염으로 이어질 수 있고 만성 췌장염은 췌장암의 매우 강력한 위험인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킨이 먹고 싶다면 튀긴 치킨 대신 오븐에 구운 치킨이나 전기구이 통닭을 선택하세요. 돈가스 대신 기름기를 뺀 수육이나 삶은 고기를 드셔보세요. 조리법 하나만 바꿔도 췌장의 부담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췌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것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췌장은 한숨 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음식을 바꾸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내 몸을 살리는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너무나 간단해서 에게 겨우 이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17년간 수천 명의 당뇨 환자분들을 상담하며 내린 결론은 결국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지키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속에서 일어나는 혈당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첫째, 식사 순서라는 마법을 부리세요. 너무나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엄청난 첫 번째 방법입니다. 식사하실 때 다른 건 아무것도 바꾸지 마시고 딱 하나, 먹는 순서만 바꿔 보십시오. 우리는 보통 밥 한 숟갈 뜨고 반찬 하나 먹는 식으로 식사를 하죠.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바꿔보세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즉 채단탄 법칙입니다. 식탁에 앉으시면 밥그릇과 국그릇은 잠시 옆으로 밀어두고 나물이나 샐러드, 쌈채소 같은 채소 반찬부터 충분히 드시는 겁니다. 입안에서 채소의 아삭한 식감과 향을 충분히 느끼세요. 마치 위장에 이제 식사를 시작할 테니 준비해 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채소를 먼저 위장의 절반 정도 채운다는 느낌으로 드신 후에 다음으로 두부나 계란, 생선이나 고기 같은 단백질 반찬을 드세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정말 맨 마지막에 그동안 참고 있던 밥이나 면 같은 탄수화물을 드시는 겁니다. 왜 이 순서가 그토록 중요할까요? 여기에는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식이섬유가 혈당 방어벽을 만듭니다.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 특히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위장에 들어가면 끈적끈적한 젤 형태로 변합니다. 이 젤이 위와 장 내벽을 부드럽게 코팅하면서 일종의 그물망, 즉 방어벽을 만드는 것이죠. 제가 회원분들께 쉽게 설명해 드릴 때 이런 비유를 듭니다. 마른 스펀지에 물을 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물이 그대로 통과해 버리죠? 이게 바로 탄수화물부터 먹었을 때 우리 몸의 상태입니다. 당분이 아무런 저항 없이 혈액 속으로 빠르게 흡수됩니다. 하지만 물에 흠뻑 젖은 스펀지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천천히 아주 서서히 스며들고 빠져나가겠죠. 채소를 먼저 먹는 것은 우리 위장에 바로 이 물을 흠뻑 먹은 스펀지를 넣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나중에 들어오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이 이 식이섬유 그물망에 걸려 흡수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집니다.
그 결과 식사 후 혈당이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수직으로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습니다. 혈당이 완만한 언덕처럼 부드럽게 오르내리니 우리의 췌장은 비명을 지르며 인슐린을 쥐어짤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둘째, 포만감 호르몬이 과식을 막아줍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우리 뇌에 이제 배가 부르다는 신호를 보내는 포만감 호르몬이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분비됩니다. 이미 채소와 단백질로 어느 정도 배를 채운 상태이기 때문에 식사 마지막 순서인 밥을 평소보다 적게 먹어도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탄수화물 섭취량이 줄어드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밥 양을 줄여야지 하고 의지만으로 도전했다가 실패합니다. 하지만 식사 순서만 바꾸면 굳이 억지로 참지 않아도 저절로 밥을 덜 먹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60대 여성 한 분은 국수를 너무 좋아하셔서 당뇨 진단 후에도 끊지를 못하셨습니다. 잔치국수 한 그릇만 먹고 나면 혈당이 250, 300까지 치솟아 늘 좌절하셨죠. 저는 그분께 국수를 드시기 전에 딱 한 가지 약속을 하자고 했습니다. 바로 국수 그릇을 받으면 면에는 손도 대지 말고 그 위에 올라간 고명과 반찬으로 나온 김치, 나물 등을 전부 다 먼저 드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면을 드시라고 했죠. 일주일 후 그분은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팀장님, 정말 신기해요. 똑같이 국수를 먹었는데 혈당이 180 이상 오르지를 않아요. 심지어 면도 평소보다 반이나 남겼는데 배가 불렀어요. 이것이 바로 최단탄 식사법의 위력입니다. 둘째, 식후 10분 혈당 청소부를 깨우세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소파나 따뜻한 아랫목에 바로 눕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죠. 특히 점심 식사 후에 쏟아지는 식곤증은 정말 이기기 힘듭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이 여러분의 혈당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딱 10분만, 아니 단 5분이라도 좋으니 몸을 움직여 보십시오. 이것은 땀 흘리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저 가벼운 움직임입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도 운동복을 챙겨 입을 필요도 없습니다. 숟가락을 내려놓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집 안 거실을 어슬렁거리며 걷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아파트 복도를 한두 바퀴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왜 식후 즉시 그리고 왜 하필 10분일까요? 식사를 통해 우리 몸에 들어온 포도당은 혈액 속으로 흡수되어 온몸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소비처, 즉 혈당 청소부가 바로 근육입니다. 특히 우리 몸 근육의 70% 이상이 모여있는 허벅지 근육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식후에 가만히 앉아 있거나 누워 있으면 혈액 속에 넘쳐나는 포도당을 처리하기 위해 췌장은 인슐린을 엄청나게 뿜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식후에 바로 걷기 시작하면 우리 허벅지 근육이 주인님, 포도당이 필요합니다 라고 외치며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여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몸을 움직일 때는 근육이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포도당을 흡수할 수 있는 특별 통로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쳐있는 췌장에게 너는 좀 쉬고 있어. 내가 알아서 혈당을 처리할게 라고 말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췌장의 부담을 직접적으로 덜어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셈이죠. 식후 1시간 뒤에 1시간 동안 힘들게 운동하는 것보다 식후 즉시 10분 동안 가볍게 걷는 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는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혈당이 최고치로 오르기 바로 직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50대 남성 직장인 회원은 점심 식사 후 혈당이 항상 문제였습니다. 구내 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사무실에 앉아 있다 보면 어느새 혈당이 200을 훌쩍 넘기기 일쑤였죠. 저는 그분께 점심시간을 10분만 투자해서 식사 후 바로 회사 건물 비상계단을 1층부터 5층까지만 천천히 걸어 올라갔다 내려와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힘들다던 그분은 일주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식후 2시간 혈당이 평균 40에서 50이나 떨어졌고 무엇보다 오후 내내 머리를 무겁게 짓누르던 식곤증과 피로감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 10분의 계단 산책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건강 습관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셋째, 7시간의 수면 최고의 혈당 안정제를 처방하세요. 많은 분들이 식단과 운동에는 신경 쓰면서 잠의 중요성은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대여섯 시간만 자도 충분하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 수면 부족은 독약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혈당 조절 능력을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한 치료 과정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스트레스 호르몬이 혈당을 올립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몸은 마치 비상사태에 돌입한 것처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코르티솔의 주된 역할 중 하나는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혈액으로 방출시켜 혈당을 높이는 것입니다. 적을 만나 싸우거나 도망쳐야 할 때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방어기제죠. 하지만 수면 부족으로 인해 만성적으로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면 특별한 이유 없이도 아침 공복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둘째, 식탐 호르몬이 폭주합니다. 우리 몸에는 식욕을 조절하는 두 가지 중요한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과 식욕을 촉진하는 그렐린입니다. 충분한 잠을 자면 렙틴이 원활하게 분비되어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그렐린은 억제됩니다. 하지만 잠이 부족하면 이 균형이 완전히 깨집니다. 렙틴 분비는 뚝 떨어지고 그렐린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잠을 설친 다음 날에는 유독 빵, 과자, 기름진 음식처럼 고탄수화물, 고지방 음식이 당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호르몬의 강력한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면 부족이 결국 다음 날의 식단까지 망가뜨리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셈입니다. 셋째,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젊은 사람들을 며칠 동안 잠을 4-5시간만 재웠더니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반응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단 하룻밤의 수면 부족만으로도 우리 몸은 당뇨병 전 단계와 비슷한 상태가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수면 부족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질 좋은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최소 7시간 이상의 수면을 확보하기 위해 오늘부터 이것을 실천해 보세요. 잠들기 1시간 전 디지털 금식을 하세요. 스마트폰, TV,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대신 은은한 조명 아래서 책을 읽거나 차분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침실은 오직 잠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세요. 침실은 시원하고 조용하고 완벽하게 어둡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암막 커튼을 활용하고 작은 불빛이라도 있다면 가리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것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안정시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습관, 채-단-탄 식사법, 식후 10분 걷기, 그리고 7시간 이상의 숙면. 이들은 각각 독립적으로도 훌륭한 효과를 발휘하지만 함께 실천했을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마치 튼튼한 의자를 받치는 세 개의 다리와 같습니다. 어느 하나라도 빠지면 의자가 쉽게 쓰러지듯 우리의 혈당 관리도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중 단 하나라도 좋으니 꼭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에서 당뇨라는 무거운 짐을 덜어내고 건강한 100세를 향해 나아가는 가장 확실하고 지혜로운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